바둑공부방 풍각사활 시즌2입니다. 자, 또 오늘도 세 문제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187번 20초 생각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수는 흑선으로 잡아야 되는데요. 생각할 수 있는 곳이 한 요 세 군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수는 안 되죠. 이 수는 이렇게 했을 때 요거는 패로 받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지는 수는 뭐 그냥 이렇게 놔도 상관이 이어도 되나요? 있는 것도 되겠네요. 아, 있는 건 안 되죠. <laughs> 끊어서 안 되죠. 그냥 잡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놓을 때 백은 이렇게 잡고 단수치고 환격으로 따낸 후에 따내고 막을 때 패는 만들 수 있는데요. 그렇지만 잡지는 못했죠. 여기 놓는 수도 비슷하죠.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되면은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습니다. 여기 두는 수도 여기를 막고 여기를 두면 패로 받죠. 자, 이 수는 이제 여기밖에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받는 것은 이렇게 들어가고 단수 치면은 이건 패를 못 받죠. 잡혔고요. 여기서 뭐 이렇게 두는 수도 이거는 그냥 찔르면 그만이죠. 막을 때 이렇게 파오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렇게 궁도 넓히는 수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그때 이렇게 들어가면 이런 거 집을 낼 틈이 없죠. 수상전에서 여기 한 점이 잡히니까 안 되고, 여기를 막을 때 흑은 들어갑니다. 여기가 급소인데요. 여기를 찝으면 여기 이어야 되니까 3궁도로 죽었고, 여기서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것도 여기를 두면 이것은 5궁도하로 잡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여기를 둬서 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188번입니다. 이것도 한번 시간 잡아두고 생각하게 보겠습니다.
자, 이 모양은 얼핏 보면 이렇게 했을 때 모양이 사궁이죠. 그래서 곡사궁 모양이라 사는 것 같지만 여기서는 여기가 약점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들어가고 막는 수는 이 약점을 활용하지 못한 수입니다. 자, 이것은 첫 수. 그렇다면은 일단 여기가 집이 나는 모양이기 때문에 첫 수는 여기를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백이 이렇게 잡아먹으면 그땐 여기를 찝습니다. 차단해야 될 텐데요. 여기를 찝어서 이게 단수가 되죠. 잇지를 못하고 따야 되는데 찝어서 이 부분이 옥집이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역시 이것도 여기가 약점이 되죠. 여기가 돌이 있다면 여기 찝는 게 백의 안형을 파워할 수 있는 수입니다. 궁도를 넓히는 것은 단수치고 이을 때 이어서 삼궁도로 잡히고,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걸 잡는다면 그때는 단수치고 딸 수밖에 없겠죠. 찝어서 역시 잡히는 궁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 백의 응수에 따라서 이쪽에서 집이 안 나게 해주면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되었습니다. 189번입니다. 이것도 생각하는 시간 갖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? 일단 눈에 들어오는 급수가 한 두 군데 정도 보이는데요. 일단 첫 번째 여기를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여기를 이렇게 젖히는 것은 이렇게 만약에 막으면 여기 이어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이은 다음에 젖혀서, 젖히는 게 아니라 따야죠, 이거. 요거를 따고요. 빠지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이어서 여기가 들어올 수가 없죠. 먼저 잡힙니다. 따라서 이것은 그냥 막아서 그냥 빅 정도 되는 걸로 끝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흑에게는 여기 뛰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잡는 것은 여기 환격으로 두 점이 잡히니까 잡혔죠. 그렇다면 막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이때 가만히 있고요. 이때 따내야 되겠죠. 근데 연단수가 돼서 이건 백이 잡히죠.
자, 그래서 백을 잡은 것 같은데, 그런데 백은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두면 됩니다. 단수 칠 때 따버리면 살았죠. 이거 파워를 못하니까. 이렇게 해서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. 따라서 붙이는 수는 이수에 의해서 실패가 되고요. 그렇다면 아까 얼핏 나온 모양에서 급수가 있었죠. 자, 이 모양은 여기가 급수가 되겠습니다. 자, 백은 일단 두 가지 정도 있겠습니다. 차단을 해버리면은 이때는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막는 것은 따면서 단수라서 이을 수밖에 없다면 사는 정도가 안 나오죠. 여기서 백이 이거를 따야 될 텐데요. 그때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파워를 해버리면 젖힐 때 이게 단수가 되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놓는 것은 백이 자충이 돼서 금방 죽는 걸 알 수 있었고요. 이렇게 따내는 수를 보면은 단수치고 있습니다. 그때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. 자, 차단을 해야 되겠죠. 차단을 할 때 단수치고요. 이어야 될 텐데요. 여기를 이으면 이건 빅 모양이 아니고 유가무가죠. 유가무가로 백이 잡혔습니다. 자, 따라서 이 수에 의해서 백은 여기든 놓든 이걸 따놓든 어쨌든 간에 이 백 모양은 잡히게 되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정리했고 계속 세 문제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